네, 안녕하십니까. 강비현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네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가 밝은 만큼 지난 실패를 교훈 삼아서 새 마음 새 뜻으로 이천이십사 년은 좀 첫 단추를 잘 깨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 손실보다는 수익으로 좀 시작을 해야 기분도 좋아서 또 매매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검색기로 좀 괜찮은 종목이 있나 살펴보다가 이 세종공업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차트 좀 넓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 하단에서 좀 이제 박스를 치다가 본격적으로 여기서 이제 박스 돌파하면서 그래서 강하게 이제 거래대금이 이때 한 천사백억 정도 터졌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터진 만큼 추가적으로 이렇게 쭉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도 좀 계속 횡보하면서 이제 하다가 또 박스를 치다가 내려옵니다. 아무래도 좀 여기, 여기서도 이제, 어, 매물이 꽤 이쪽에서도 꽤 매물이 쌓여있던 만큼 한 방에 여기를 뚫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내려옵니다. 그리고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 지금 넓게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도 꽤 지지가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으로 장기적으로 지지받던 구간에 와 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저점에 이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 저점에 직접, 직전 언덕을 돌파해야 되거든요. 여기가 직전 언덕인데 물론 완벽하게 돌파한 건 아니지만은 최근에 그래도, 어, 계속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 한번 이제 매집봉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올 때 이 매집봉도 여기 직전에 매물대를 여기랑 여기 이렇게 찔러줬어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터지고 나서 이때 이백억 정도 터졌거든요. 터지고 나서 대폭 감소하면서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타점을 잡았으면은 여기 이제 하단에, 하단에 이제 매물대를 이제 완벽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하단에 좀 상단 부분인 이 부분이 이제 매수 타점이었는데, 매수 타점은 살짝 이렇게 살짝 또 골 팠다가 이제 바로 빠르게 회복했죠. 그리고 이것도 꽤, 꽤 괜찮은 신호라고 보거든요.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짧은 이제 역헤드앤숄더로 볼 수 있는데 충분히 어느 정도 타점까지 왔다가 다시 주가를 회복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거래대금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 물론 이제 매물대가 위쪽 여기는 좀 많이 쌓여 있어도 여기까지는 그렇게 이렇게 큰 매물대는 아니기 때문에 한번 탄력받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물론 이제 구름대가 좀 이렇게 많이 두껍기 때문에 완벽하게 돌파하는 건 쉽지 않을 수 있지만은 단기적으로 여기 이런 장기 이평선까지는 한번 좀 찔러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업황 자체가 기존 매출이 좀 내연기관 부품 쪽이 대부분이라서 좀 현재는 좀 이렇게 미래, 미래 성장성과는 좀 거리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회사 나름대로 뭐 수소차나 뭐 이제 친환경 연료전지를 개발하는 등 이 사업 다각화를 계속 모색하고 있고, 또 이 뭐 제가 봤을 때 이제 정부에서도 계속 수소차를 밀어주는 분위기에 이 수소차 관련주로 이제 계속 이렇게 엮일 수가 있기 때문에 세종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 이제 매출도 물론 매출 자체는 이제 좋긴 한데 뭐 그 내연기관 쪽이긴 해도 뭐 재무제표가 나쁘진 않거든요. 아니 사실 보통 이제 일월 달부터 이제 삼월 달 이제 감사 예, 보고서 시즌, 상패 시즌이죠. 이때는 아무래도 좀 재무제표를 어느 정도는 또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종목들을 하는 게 조금은 안전하지 않을까 해서 또 이제 이것저것 좀 알아보다가 이 세종공업이라는 종목이 전체적으로는 꽤 밸런스를 갖춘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아무쪼록 내일 네, 이천이십사 년 첫 장이 열리는데 모두 또 즐겁게 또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무쪼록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저는 또 항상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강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